Here we go. This is the easy part. Just walk in there like you're the most entitled pricks in the universe. Shouldn't be too much of a stretch.
어, 안 그어지는데?
시체가 발각이 안 됐어.
어, 이거 그 버그다.
됐다.
안 되는데? 돼? 됐다. 가면 쓰고. 막 이 상태로 해서 저기 전문으로 가면은 정상적으로 되지 아마? 하버 한번 되나? 컷신이나 하나 건져보게. 그때 걸던 버그가 이거야. 표식은 그대로 유지되잖아.
그러니까.
아, 근데 시간 안 쟀다. 한 1분 30초 빼면 되겠지?
의미 없다. 응.
Oh my God! Give me a break.
어? 나 순간이동했어. 여기 어디야? 지금부터 시간을 좀 두긴 했는데.
뭐 그냥 깨도 되고, 엘리트 해도 되고.
컷신이나 어쩌고. 오케이.
Your friend assures us that he has access to the back, so let's hope he does.
그러니까 이 버그가 어떻게 걸리는지 모르겠어.
Otherwise, you've been getting your hands dirty for nothing.
그럴까 아마 걔는 죽였는데 시체가 발각이 안 되는 경우.
CCTV에 발각이 안 되면.
It's not every day you're welcomed into a celebrity entourage, so <laughs> you know what?
저 CCTV가 뭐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아니 시체 위치가 이렇게 앞으로 쓰러져 뒤로 쓰러져의 차이 아닐까?
Fine. Enjoy yourselves.
아, 넘어지는 위치?
어.
뭐 차로 한번 밀어버릴까 한번? 그러면 항상 이 버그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I don't want to make any insinuations here, but how stable did your friend seem to you?
이거가 좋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드는데.
아니, 그 그룹에 기준으로.
Maybe we should think about paying him a visit.
브루페는 거기 못 들어가잖아.
아, 맞네. 아니, 이제 한 명이 먼저 가서 대기되는 거지.
Well, you're certainly making the most of it.
You must be with the VIP crew, huh? Head upstairs.
아, 우린 VIP야.
Trust me, you don't want to keep him waiting.
어, 나 밖에 나가줬어.
나도 뭐냐 이건?
뭐야, 씨, 신박한 버그인데?
<laughs> 씨발.
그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차가 한 대도 없는 것 같아.
너 어디냐? 지하로 어떻게 가 이걸? <laughs> 아 진짜 버그 같긴 진짜. 이거 집에 들어갈 수 있나?
맵에 표시도 없어.
어.
웃긴 건 뭔지 아냐? 차 소리는 들리는데 차가 한 대도 없어.
어? 그러네? 뭐,
안 들어가죠?
어, 없어 그런 거. 야, 나 차 소리 나는데 왜 차가 없냐 근데? 아까 니 말대로?
무섭다. 차 소리 나는데 차가 한 대도 없어. 사이렌도 들리는데?
그러니까. 우리 사용할 수 있는 게 뭐지? 나눠두면 된다.
이거 사정거리 제한 없나?
1.0 이상 넘어가면 안 되지 않냐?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 우리가 존나 황당하네.
우리는 또 새로운 버그를 발견했어.
이거 자폭하면 우리한테 데미지 들어올까?
해볼까? 나 고도 너무 높아가지고. 들어가냐?
너 멀쩡한데?
그럼 내가 너한테 해볼게. 아, 원래 자기한테 안 되잖아. 자기한테 해야지 이거. 아, 붙어봐 나한테. 여기 이제 폭파 뭐지? 오른쪽인가?
오른쪽 누르고 있어야 돼.
뚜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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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죽었다.
이거 어떻게 되냐?
다시 들어왔어 지하로.
어?
<laughs> 이거 어디서부터 진행이지? 처음부터인가? 한번 재시작해볼래?
그래, 제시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죽어보라는 거야. 아이, 씨발, 이게 또 뭐야?
<laughs>
이런 버그 갓게임이 어딨어?
이거는 영상 하나 올려야겠다. 버그 갓게임.
어디로 빨려 들어가려나? 내 생각에는 다시 그 정문부터 시작할 것 같거든?
집인데? 여기 어디야? 여기가 정문이야? 아, 똑같은데?
뭐냐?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건? 카지노 가볼까?
들어가지나?
내 차가 없어.
뛰어가야잖아.
그러니까.
차 소환 안 되지? 안 되고. 차 소리는 들리는데 차가 없어. 후진하는 소리까지 다 들리는데.
갱스터. 안 받고. 비서. 아, 그래. 안 될 거라 생각했어.
나 그냥 뛰어갈게.
페가스. 안 되고.
통화 중.
이즈베이커.
통화 중.
통화 중.
선장.
아, 잠깐만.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
선장 그 헬리콥터 있잖아.
911.
그럼 눌러야 되나? 911. 경찰 부르면 되나?
아, 씨발, 뭐, 일단, 야, 주차된 차도 없나?
없어, 없어, 없어. 아예 이거 차가 없는 세션이야. 911 안 받아.
차가 없는 게 아니라 차를 안 보이게 해놓은 게 아닐까? 근데 무장 상태로 해두고. 아이, 씨발, 이딴 개 버그 갓게임이 어딨어. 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존나 당황스럽네?
헬기도 없고. 일단 카지노까지는 가보고 해본다. 어? 아, 그거 안 되겠지?
뭐가 안 돼?
그 벽 뚫기로 지하 가는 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차가 없으니까 못 간다.
벽도, 어떻게 벽을 뚫어?
그 경찰서 그 벽으로 차 밟고 올라가서 점프하면 되는데.
그거 알아. 뭔지 안 돼. 죽을걸?
아니야, 죽진 않아. 그냥 지상으로 나와 그냥.
아이, 야, 그 요새는 저거,
야, 그거 알아? 카지노 사이렌 울려. 뭐 카지노 사이렌 울리는데?
야, 그건 있냐? 그 차량들은 있냐?
없어, 없어, 없어. 일단 정문 안 들어가지고.
아, 왜 차 소리 나는데? 아, 졌어, 이제?
응. 응. 어, 키패드는 있다.
듣고 다시 들어갈 수 있을까?
아니, 안 긁어져. 니가 안 와서 그런가?
가고 있어.
내가 부셔버렸어. 빡쳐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죽어야 되나?
여기 나노도 사용 못해. <laughs>
뭐?
써져? 사용할 수 없다는데? 여기 안전하지 않은 장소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거
지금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나가보지 뭐. 아니, 왜 내 차고가 여기 있는데 왜 들어가지 못하냐고. 야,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고요한 마을이구나.
어떻게 죽지?
그냥 나가면 되지. 내가 나갈게. 나간다?
잠깐만. 잠깐만. 그럼 우리 차 있는 위치는 차가 없을라나?
차는 건 나갈 때 젠되는 거라서.
그러네, 고요하네.
차 소리는 분명 들린다. 그리고 이제 차가 있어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니, 나 자살할게.
자살 뭐 드론 되냐?
아니?
아, 뛰어내는 게?
물속에 처박혀 있으면 알아서 죽겠지 뭐.
옥상 올라가서 뛰어내는 게 더 빠르지 않아?
빨리는. 그래도 되고, 근데 그 정도 높이에 뛰어내려서 죽을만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던가?
경찰서 거기 충분히 죽지.
<laughs> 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씨발, 이게 말이 돼?
근데 생각에는 이거 가면서, 아, 여기 있다.
아니,
죽을 수 있는 거 줄게.
너가 빨리 죽을까, 내가 빨리 죽을까.
내가 더 빠르지.
그러네.
아, 일로 다시 들어온 곳은 나갈 때는 씨 재시작하면 또 더 거기냐고.
그러니까.
왜 혹시나 한 번 더 재시작?
아니, 미쳤어? <laughs> 결과를 알고 있는데?
아유.
버그 갓게 먹여, 갓게 먹어.
그러니까 헌터 사이파네 40%.
그래서 네 사촌 동생 헌터 물어본 거 아니냐? 아쿨라에서 헌터 중 뭐가 낫냐고?
근데 아쿨라가 낫지. 헌터 뭐 굳이 살 필요가 있나?
나 진짜 헌터가 좋긴 좋아. 화력은 존나 최강이야. 헌터 못 이겨. 화력만 따지면. 단, 두 명 이상이면 했을 때. 혼자 하면 그건 호구 수준이고.
쿵.